버스를 타고 말라가에서 세비야로 갑니다. 세비야 숙소 안뜰입니다. 대성당의 기둥과 무화과 나무를 모티브로 한 메트로폴 파라솔입니다. 밤에는 조명을 합니다. 유럽에서 세 번째로 큰 세비야 대성당으로 갑니다. 십오 세기 스페인의 네 국왕들이 운구하는 콜럼버스의 관입니다. 중앙제단의 황금빛 천장입니다. 오십 년 만에 완성된 고딕 양식의 중앙제단입니다. 성가대석입니다. 성가대석의 스테인드 글라스입니다. 카를로스 오 세의 망토입니다. 피에타입니다. 스테인드 글라스입니다. 파이프 올간입니다. 종들이 매달려 있는 히랄다 탑에 올라가 봅니다. 히랄다 탑에서 내려다본 세비야 시내입니다. 오렌지 안뜰의 이슬람식 분수 앞입니다. 오렌지 안뜰에서 보이는 경치입니다.
풍향계가 달려있는 히랄다탑의 종루입니다. 성살바도르 성당으로 갑니다. 중앙제단입니다. 바로크 양식의 오르간입니다. 사랑의 예수 조각입니다. 성 후스타와 유피나입니다. 성 크리스토발입니다. 겸허와 인내의 예수입니다. 세비야의 수호신 성 페르난도 제단 조각입니다. 물의 마리아 제단 조각입니다. 아기 예수입니다. 다음날 아침 스페인 광장으로 갑니다. 스페인 각 지방에 타일 장식이 늘어서 있습니다. 반원형 건물 앞에 운하와 다리가 놓여 있습니다. 다리 위에서 기념 촬영을 합니다. 아메리카 광장 가는 길에 만난 오리 가족입니다. 그리고 관광용 마차입니다. 부겐베리아가 활짝 핀 마리아 루이사 공원을 지나서 독수리상이 있는 아메리카 광장으로 갑니다. 자카란다 꽃이 탐스럽게 피었습니다. 고고학 박물관도 있고 큰 연못도 있습니다. 분수 꼭대기에 새가 앉아있네요. 마젤란이 세계 일주를 떠난 황금의 탑으로 갑니다. 마젤란이 탔던 배의 모형을 전시해 놓았습니다. 탑 전망대에서 바라본 이사벨 이 세 다리와 세비야 타워입니다. 저 멀리 세비야 대성당이 보입니다. 세비야 대학에 들러봅니다.
세비야 대학 설립자 페르난데스 산테야 동상입니다. 카탈리나 데 리베라 공원으로 갑니다. 콜럼버스 기념탑이 있습니다. 때마침 플라멩코 버스킹을 보게 되었습니다. 플라멩코 공연은 무용수, 가수, 기타 연주, 손뼉 박자 등으로 구성됩니다.
Eran tan grandes que no cabe más. Que me dejaste, que me dejaste morir solo en el hospital. Eran tan grandes pena que, que no cabe más. Bueno, muchísimas gracias. Bueno, compartan, compartan con nosotros. Nosotros regalamos arte. Valores, valoren el arte flamenco de esta.
세비야 시청 앞에 사각형으로 다듬어 놓은 나무입니다. 세비야의 수호성인 산페르난도 동상입니다. 아랍의 미나렛에서 영감을 받은 아드리아의 빌딩입니다. 예쁘게 생긴 세비야의 트램입니다.
이번에는 기타 버스킹입니다. 콜로세움 극장입니다. 알카사바 정문입니다. 성모 수태 기념탑입니다. 조명 속에 빛나는 히랄다 탑입니다. 산타크루즈 구시가지 골목 풍경입니다. 다시 히랄다 탑입니다. 대성당과 히랄다 탑입니다. 가로등 분수를 지나서 이사벨 이 세 다리의 야경을 보러 갑니다. 마지막 날 아침 추로스 맛집으로 갑니다. 핫 초코에 찍어서 맛있게 먹습니다.
맛있어요?
플라멩코 작곡가 니뇨 리카르도 동상을 보고 기차를 타고 마드리드로 갑니다.